혹시 지금 손님에게 좀 조금이라도 더 잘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어, 뭐 좀 챙겨드려야 되겠다, 음료 한 잔 더 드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 갖고 계신가요? 우리가 하다 보면 손님들한테 이렇게 감동받을 때도 있고 고마운 것도 있고 좀 미안한 마음이 들을 때가 있어요. 우리도 실수를 하니까 그럴 때마다 어, 뭐 하나 좀 해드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거든요. 저 편하자고 그럴 때도 있고 뭐 가게 이미지 때문에 그럴 때도 있고. 근데 음, 이런 선의적인 서비스가 사장님의 카페의 매출을 갉아먹을 때가 있어요. 최악의 경우에는 손님들이 다시 재방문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이게 어, 서비스 많이 주면 손님들이 더 좋아해야 되고 어, 다음에 또 오실 것 같고 그렇잖아요. 근데 실제로는 음, 그렇지 않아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카페 트레이닝을 해드리는 카페 창업 트레이너 원일란입니다. 사장님의 소중한 고객들을 단골로 만들기는커녕 오히려 떠나게, <laughs> 다시 오지 않게 하는, 그러니까 이런 무료 서비스나 일시적인 보상으로는 손님을 붙잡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감사한 마음으로 고객을 다시 오게 할 수 없다는 것이죠. 음, 참 오히려 이게 음, 전 과도한 서비스, 그러니까 고객에게 불편한 서비스, 부담으로 작용했을 경우, 어, 나는 내가 실수해서 손님한테 만회하고 싶고 죄송한 마음을 표현하고 싶어서 한 행동들인데 별거 아닌 행동 같죠. 근데 이게 진짜 내 가게를 운영했을 때 공부돼야 되는 포인트가 있어요. 뭐냐면 이런 어, 내가 마음적으로 했던 서비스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손님이 안 오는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보세요. 내가 호의를 베풀었는데 쿠키 하나 더 드리고 커피 한 잔 더 드리고 싶어서 했던 것들이 어? 이제 저 손님이 내 팬이 됐을 거야. 우리 가게에 좋은 인식을 했을 거야. 라는 것은 제 생각. 근데 결과적으로는 문제점은 어, 고객은 부담이 되는 거죠. 그 부담은 아, 나 저 가게 좋았는데 아, 내가 가면은 좀 사장님하고 또 좀 불편할 것 같아 라는 거죠. 그 예상치 못한 서비스를 받으면 고마움 느끼는 것보다 아, 겉으로는 웃지만 속으로는 아, 좀 저 좀 편하게 혼자 있고 싶은데요. 아, 이거 다시 안 주셔도 되는데 이런 마음인 거예요. 심리적 부담감을 느끼게 되는 행동이었던 겁니다.
저는 다시 오게끔 만들었던 저의 호의가 제 방문을 끊어버린 거죠. 두 번째는 또 문제점이 그런 행동들이 다른 손님이 봤을 때는 불공정하다는 거예요. 사적인 공간처럼 만들어버린 거죠. 뭐 저 사람하고 친한가? 사장님 저분하고 뭐 아, 아는 사람인가? 뭐 이런 생각들을 커피 드시면서 이렇게 다 보이게 되는 거예요. 신뢰도의 문제가 생기는 거죠. 특정 고객에게 제공되는 서비스는 특혜로 인식이 돼서 다른 고객들에게는 상대적으로 불편함과 박탈감을 안겨줍니다. 이는 고객이 이탈로 이어져요. 단골에게만 이렇게 좀 한 잔 더 드리고, 어, 오늘 쿠키 구웠어요. 좀 챙겨주고 이러다가 내 고객을 챙기는 것 같지만 더 많은 사람들을 놓치게 되는 거죠. 매출 하락입니다. 우리가 크게 생각했던 것이 결국 작은 거였어요. 더 많은 손님들을 끌어올리려고 했던 행동이 아니었던 겁니다. 서비스는 감정이 아니라 전략이어야 해요. 감정으로 주는 서비스는 그때뿐 일회성이에요. 근데 전략적으로 설계된 서-, 서비스는 고객을 만족시키는 것을 넘어서 사장님의 카페에 독창적인 브랜드를 만들어 나가는 거거든요. 진짜 팬으로 만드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매출을 끌어올려, 올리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전략적인 서비스를 만들 수 있을까요? 내가 감정에 있어서 하나 드리고, 어, 오늘 뭐 오셨다고 반갑다고 뭐 쿠키 드리고 이런 게 아닙니다. 일괄된 서비스를 지속 가능하면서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면, 음, 이런 거예요. 제가 세 가지 한번 예, 예 드려볼게요. 내 가게가 일 주년 됐어. 그래서 어, 나 손수건을 제작할 거예요. 내 가게 이름 넣어서. 그러면 일 주년 기념 파, 기념 손수건 증정이 되죠. 모두에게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동일하게. 특별한 의미를 또 더할 수 있고, 고객님, 어, 일 주년 됐냐고 감사하다고 여러분 덕분입니다. 이러면서 모두에게 좋은 인상을 드릴 수 있습니다. 또 여름, 일 년까지 안 됐다. 나 근데 여름이야. 그러면 한정, 여름 한정, 뭐 얼음 쿠키 이름 만들어서 그 여름철에 방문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제공되는 거죠. 아니면 겨울에, 연말에 할 때도 있잖아요. 연말 연시 얼마나 좋아요. 십이월에 되면 저희 일 년 동안 방문해서 감사합니다. 추운 겨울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하고 쿠폰 발행이 되는 거. 이렇게 세 가지 정도 하시면 이거는 누구에게나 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고객 모두가 기분 좋은 서비스로 받게 됩니다. 가게 입장에서도 그런 것들이 켜켜이 쌓이잖아요. 그럼 기대돼요. 아, 내년에 이, 이 주년 됐어요. 와, 삼 주년이나 됐습니까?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벤트가.
자, 무엇보다도 사장님의 카페 브랜드는 일관성 있게 그리고 가치를 명확하게 전달해야지 고객들에게 우리 카페는 이런 곳이다 라는 메시지를 각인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정리해보면 카페 서비스 성공의 핵심은 감정이 아니에요. 그날그날의 감정, 길게 전략을 짜셔야 됩니다. 이게 모든 게 장사를 오픈하기 시작하면 감정이 들어가는 거는 안 되는 거예요. 하수. 우리는 문을 열면 이제 프로가 돼야 됩니다. 절대 하지 말아야 될 서비스는 감정에서 시작이 되는 일방적이고 예측 불가능한 보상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카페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세요. 혹시 내가 오늘 문 열자마자 기분 좋아서 했던 선이라면 어, 독이 되는 서비스를 하고 있지 않나요? 작은 변화가 사장님의 카페를 더 단단하고 성공적으로 만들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어, 이 채널을 통해서 사장님들의 카페가 더 성공적으로 커나가길, 커나갈 수 있는 방법과 노하우를 계속 공유하겠습니다. 그리고 카페 운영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의 서비스 경험담, 좋은 것들, 뭐 했더니 이런 거 이랬었다 이런 것들 있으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카페 창업 트레이너 원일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